1. 감악산에 올라 욕심을 씻다. 거창 분지 남녘 끝에 감악산이 우뚝 섰다. 대룡산, 대덕산, 돌마장, 매봉산. 줄줄이 용트림에 하늘이 출렁이고 바람은 틈 비집고 한가로이 노는구나. 산마루에 오르니 읍내는 조용하고 합천댐 은물결이 바람에 흔들리는 치맛자락 마냥이다. 덕유산이 손짓하고 가야산이 웃는구나. 정상석 앞에 가도 올라갈 틈 한 곳 없다. 울긋불긋 옷차림 겉모습은 화려한데 염치불구 자리 싸움 체면은 비전일세. 여보시오 사람들아 욕심 좀 내려놓소. 바람이 구름 밀고 사람들은 나를 밀고 밀리고 밀리다 보니 어느 틈에 나도 정상. 바람 따라 한 컷이요 너도 찰칵 나도 찰칵. 온 산이 셀카 소리 남는 건 사진이다. 산 위에 오른 사람 모두가 선남선녀 선남선녀 고운 얼굴 당 연지사 찍어야지. 열심히들 찍어댄다. 감악산신 웃는 소리 온 산에 파다하오. 헌강왕은 이곳에서 약수 먹고 병 고쳤지만 스마트폰 없으면 병 나는 세상인가? 머리카락 흩날린다. 억새가 웃는다. 산 오를 때 헉헉대며 너도 죄인 나도 죄인. 죄 많다고 하더니 내려올 땐 우리 모두 천사가 되었다네. 인간이란 원래 그래. 감악산아 감악산아 거룩한 감악산아. 감악 오른 사람들이 깨달음을 깨달았다. 사진만 남는구나. 사진만 급하구나. 사진 찍고 돌아서는 감악산 관광객. 마음속 부처님은 그리해도 웃는다네. 셀카 속을 보려무나 미소 짓는 부처님. 정상석 앞에 가도 올라갈 틈 한 곳 없다. 울긋불긋 옷차림 겉모습은 화려한데 염치불구 자리 싸움 체면은 비전일세. 여보시오 사람들아 욕심 좀 내려놓소. 바람이 구름 밀고 사람들은 나를 밀고 밀리고 밀리다 보니 어느 틈에 나도 정상. 바람 따라 한 컷이요 너도 찰칵 나도 찰칵. 온 산이 셀카 소리 남는 건 사진이다. 산 위에 오른 사람 모두가 선남선녀 선남선녀 고운 얼굴 당 연지사 찍어야지. 열심히들 찍어댄다. 감악산신 웃는 소리 온 산에 파다하오. 헌강왕은 이곳에서 약수 먹고 병 고쳤지만 스마트폰 없으면 병 나는 세상인가? 머리카락 흩날린다. 억새가 웃는다. 산 오를 때 헉헉대며 너도 죄인 나도 죄인. 죄 많다고 하더니 내려올 땐 우리 모두 천사가 되었다네. 인간이란 원래 그래.
감악산아 감악산아 거룩한 감악산아. 감악 오른 사람들이 깨달음을 깨달았다. 깨달음의 속내는 남는 게 사진이다. 포토존에 몰려 서성인 줄로 기다리며 사진 한 판 찍고 나서 흡족한 듯 미소 짓고 하늘 보고 하는 말이 남는 게 사진이다. 사진 한 판 찍고 돌아서는 감악산 관광객, 마음속 부처님은 그리해도 없는 셀카 속을 보여놓아 미소 짓는 부처님. 3. 감악산 연수사 연행보다. 감악산에 올랐으니 연수사도 올라보자. 산굽이 돌고 돌아 여기가 연수사네. 돌계단은 미끄럽고 절집은 고요한데 바쁘다는 중노미들 코빼기도 안 보이고 휴대폰에 정신 팔려 삼매경에 빠졌구나. 보살처사 오곡감은 안중에도 없더라. 불심은 어디 가고 향촛불 어디 갔나. 외로운 부처님 만독수 공방하시네. 이윽고 들려주는 연수사의 옛 전설 여말이라 하였겠다. 700년 전 옛 이야기. 부처님 전 법당에 가부좌한 여성 하나 가녀린 손끝에서 굴리는 염주소리 지그시 감은 두 눈 부처를 우러른데 속세의 연 끊으려고 철야정진하는가. 법당에 들른 왕자 기도 중인 여성을 보았겠다. 장삼 속에 감추어진 뒷모습에 바란 왕자 부처님은 비전이고 음식만 가득하네. 경전 독송 법문 청취 법공양은 어디 가고 참선수행 자비행도 공연불의 허사로다. 나라는 풍전등화 오늘 내일 하는데 구국기도 하러 와서 구애기도 열심히네. 대가리가 썩었으니 방구고려 다닌 지사. 전설은 전설이다. 더 이상 생각 말자. 떨치려 고개 돌려 사방을 둘러보다 눈에 박힌 은행나무 퍼지는 속 못 다스려 몸통까지 이어졌다. 흘러내린 눈물자국 아직도 잊지 못한 그때 심은 은행나무. 절집은 시끌벅적 사람 소리 안 내고 중노미는 보이자 포행자승만 남기고 행자승 금방 들어사니도 건너뛰고 제 스스로 공양해 콩을 잡고 앉았구나. 뭐 모르는 관광객의 이 장검문 설하다가 미천이 드러나자 주랭랑이 36개 행자가 하는 공덕 셀카 찍는 관광객의 셔츠 공양 그거라도 다행이다. 이 보시오 스님네들 언제 득도하리요.